이 장면에서 주인이 실수한 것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주인은 완전히 선하고 착하고 멋있는데 잘못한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임금을 오픈해서 준 거예요. 그것만 잘했으면 아무도 불평불만이 없습니다. 생각해 보세요. 한 데나리온 처음부터 받기로 했던 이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. 불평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다른 사람이 얼마 받았는지 몰랐을 때 계약한 만큼 받아갔잖아요. 어떤 주인은 계약한 만큼 안 주는 경우도 있었을까요? 없었을까요? 하루 품삯을 제대로 받았다는 것은 뭐예요? 굉장히 감사한 일이에요. 집으로 노래를 부르면서 오늘 저녁에 치킨 한 마리를 사가지고 갈 수 있겠구나. 같이 먹을 아이들을 생각하고 가족들을 생각하며 웃음을 짓고 갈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. 그런데 이 주인은 왜 그 월급을 오픈했을까?